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어, 일단은 머릿결이 <laughs> 많이 상해서 일단 이것 좀 조금
머리 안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한 칠 개월, 팔 개월 그때 염, 애쉬로 하고 그 다음에 그거 블랙 계열로 한번 했었거든요.
어.
했- 탈색했고요.
탈색했고, 어, 그 다음에,
에, 그 애쉬 그레이로 염색해가지고 육 개월 유지하다가 어, 그래가지고 한번 이제는 이게 검은 머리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보기 싫어서 거- 어두운색 계열로 했거든요.
어, 어,
그때 이후로 이제 머리가 엉, 엉키기 시작해가지고 예, 그때 이후로는 이제 머리에는 거의 아무것도 곱슬은 원래 있었어요.
어. 그럼 곱슬은? 그리고 곱슬은 안 잡았어요, 이때까지?
네.
왜?
그때 그냥 그것만 하고 탈색 위주로만 하고 곱슬은 어, 별로 손은 안 댔.
어. 이때까지 머릿결 만약에 영상처럼 만들어 간다면 어떨 것 같아요?
네, 좋죠.
그럼 믿어져요?
아, 안 믿어지죠.
<laughs> 안 믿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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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믿으려고 온 거죠.
안 믿었는데 왜 왔는데? <laughs>
<laughs> 찾아서 왔어요. 저 부산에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아, 부산에서.
명지 쪽에서 와가지고.
오늘 우리 한 번만에 사진과 영상처럼 만들어 갈 겁니다.
음, 음,
오늘 어, 너무 기대돼요.
네.
왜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머리숱 많고 곱슬기가 굉장히 강하고 어, 탈색이나 염색, 어, 잦은 화학적인 시술로 군데군데 녹아있는 부분, 탄 부분, 상한 부분이 굉장히 심해서 이 과연 매직약을 어디, 어디선 경계에서부터 발라가지고 펴야 될지, 어, 자를 필요 없이 저희 세없결에서는 요런 머리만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죠. 토탈케어. 자, 흰머리 있으시죠? 흰머리도 커버가 다 되고요. 곱슬머리 있으시죠? 곱슬머리 잡고요. 어, 잦은 화학적인 염색으로 얼룩이 굉장히 심하죠. 얼룩도 원톤으로 색을 동일하게 하고요. 가장 심한 부스스하고 광택 없는 모발에 광택을 주고요. 어, 상한 머리카락은 일단 뿌리에서 올라오는 모발보다는 머리카락이 얇습니다. 그래서 이 얇은 모발을 두껍게 만들어서 고객님이 집에서 그냥 머리를 둘둘둘둘 털어만 말려도 힘을 받아가지고 끝머리까지 반짝거리고 윤기나는 머릿결이 포인트예요. 어, 그게 두껍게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인데요. 그거로 오늘, 어, 작업 시간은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보통 세없결 요즘에 개발이 돼가지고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안에 다 끝나는데요. 어, 고객님 오늘 세 시간, 세 시간 잡고 진행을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시작할게요. 머리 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네. 자, 감고 갈게요.
매직 안 했습니다. 매직 안 했는데 아까 부스스한 내 머리카락이 들어가죠? 어, 어떻게 되었는지. 좋죠?
네.
사진과 영상처럼 됐나요?
네.
어?
<laughs> 네.
뭐 유튜브 봤어요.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매직 안 한 겁니다 했을 때 이 퀄리티는 어떻던가요?
아, 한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상과 똑같아요.
음.
나중에 또 반은 프레스 작업을 하고 반은 안 하고 해서 또 영상 올리거든요. 고객님 머리카락도 다 이렇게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저희가 어, 보여드리는데 또 퀄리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안 해보면은 못 믿죠, 그죠? 못 믿을 정도로 너무 좋죠, 끝에까지.
그쵸.
근데 오늘 보시게 되면 요쪽, 요쪽은 프레스 작업을 한 거예요. 프레스 작업을 한 거고, 요쪽은 중간 이제 프레스 작업을 안 한 거예요. 안 한 쪽, 한쪽, 한쪽과 안 한 쪽의 차이점 크게 느껴지시나요? 그 정도로 우리가 매직을 하기 전에 일단 세없결에서는 모발의 형태를 완벽하게, 거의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형태를 이뤄드립니다. 그래서 무너지지 않게 퀄리티. 어, 프레스 작업 안 한 거예요. 요거는 프레스 작업 한 거고. 좋죠? 속의 주인공이 되어버렸다. 머릿결 너무 좋다. 어쩌노. 그래서 매일마다 감동입니다. 자, 보시죠. 보시게 되면 아까 완성되었어요. 머릿결 어떻나요? 자, 고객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콜. 잠깐만. 어, 아까 완 프레스 작업을 한 겁니다. 아, 너무 좋죠? 보이나요?
네.
아, 색깔하고 너무 예쁘다. 자, 일반 검정색으로 매직의 느낌이랑 어, 그 색상을 넣은 느낌이랑은 완전 틀릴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자, 자, 보시죠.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one two three 한번 해볼까요? 세상에 없는 머릿결.
너무 많이 해서 뭐, 뭐 결과에 대한 퀄리, 퀄리티는 고객님들 의심을 안 하시고 그냥 오시면 되세요. 그 정도로 저희는 어, 퀄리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요. 어, 이것저것 묻지 않으셔도 오시게 되면 친절하게 상담을 통해서 알려드리고 진행을 도와드립니다. 어, 될까 안 될까 그런 의심은 안 하셔도 되세요. 어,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자, 머리 이, 이렇게 한번 싹 해봐봐. 어, 어때요? 어, 너무 좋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다시 한번. 자, 다, 여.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